5, 4, 3, 2, 1.
애플님 집중 좀 하세요. 님 계속 똑같은 실수로 전멸 내고 있습니다.
대답 좀. 간식 먹기 그냥 자기.
먹어요.
오케이. 안 먹어요.
이동.
나 어이없네.
역시 황님 반대로 하면은.
<clears throat>
왜 물어? 아,
이번엔 안 들어갈 거예요.
좋아요.
편의점에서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하고 샀는데 맛
아니 뒤에서 들어오는데 왜 앞으로 가는 거야? 뒤로 안 보고. 뒤에서 왼쪽 뒤에서 날라오는데 저걸 그래 저기 저기를 가야지. 새끼 AI 보고 나오면 게임.
그 아까도 말했지만 나 같은 사람도
유가 블레스 유가 하면서 가는 거고.
아니 그러니까 총알
게임 할 줄 모른다니까.
그 뭐라고 해야 되냐. 그걸 보여주잖아 그거를. 어디서 날라오는지를.
그 나 같은 사람은 그런 거 안 보여. 나는 배그 어디서 총 맞았는지 아는 게 난 너무 신기한데 그 진짠데.
근데 이거 그냥 무적인
<clears throat>
그냥 병신이 이 새끼. 이 새끼 할 줄 모른다 게임. FPS 안 해본 새끼 티 난다 그냥.
오케이. 아우.
아직 이동.
어?
반동이 좀 있긴 한가 보다. 위로 좀 튀네.
나 그거 알아. 나 아랫반대. 최근 아랫반대. 아 그거 진짜 나 한 20번씩 본 것 같아. 그 대사 외우겠어. <laughs> 아 너무 재밌. 그 뒷얘기도 재밌는데. 뒷얘기에서 고소한다고.
나비 여자 남자라면서요.
네.
산개하고
그냥 넣어놨는데 들어갔지.
어, 사다 같아.
아, 마리오. 안 들어가? 조금 더 붙어야 될 듯, 그럼?
너무 재밌.
받으려면? 좀 서운하네.
왼쪽 갔다가
난 주고 싶은데.
왼쪽.
내 와류가 받고 싶지 않은 거야?
마스코. 천천히 먹어요.
<laughs>
우리 한 점 확인하세요.
왼쪽에 거는 거 있다.
상계 좀 해놔. 레드. 너무 붙어있다.
블루도 산개.
레드 먼저. 레드 좌우.
블루 직진이야.
와, 왼쪽.
에멜타님 3, 2, 1 해제. 여우님 3, 2, 1 해제. 서큐 3, 2, 1 해제. 고칼님 3, 2, 1 해제. 에이프릴님 가운데 가시고요. 해제. 나 3초 뒤에도.
응. 이제 해줘야 돼. 우리 한 점 확인하세요. 브레스 올 거야. 확인하고.
에메탄 예지.
블루도 피하고. 끝까지 자리 보자.
아까지 위치 보자. 그대로.
그대로. 약산계 해줘.
좌우다. 레드 좌우야.
블루 직진이야.
올리려고.
나노바라시 도발해줘. 해제봐.
태우스 3, 2, 1 해제. 소드프리 3, 2, 1 해제.
배우 같은 녀석 가운데.
여우님 가운데
와, 어깨 힘 뺐나?
해제. 옴누님 카운트 3, 2, 1 해제. 고이칼님 들어가시고 3, 2, 1 해제. 타카즈 딜. 이거 진짜 발로 해도 잡거든.
아까 날린 거야, 점프해서.
실수하지 마. 상계 좀 해놔. 너무 뭉쳐있어.
나 약산계.
버프 좀 달래.
형님 살짝 앞으로.
살짝 살짝씩 돌고.
오케이.
3초 남았다.
3초 뒤 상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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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계.
약산계.
해골이랑 역삼에서 상계. 천천히 해요.
그치.
끝났어. 타카즈 위치 보자. 블루 비켜줘.
블루 비켜줘.
아, 내가 그쪽으로 갈게. 이쪽으로 와요.
아니, 네임드 배 밑으로 가는 거 저거 맞아?
검성만 조심해.
힐러님, 내가
홀 블라스트 조심해라.
마킹을 왜 하는 거야? 아, 저렇게 하면 계속 안 보이는구나.
이렇게 상계 좀 해놔, 레드. 여기서. 상계 좀 해놔. 크게 상계 좀 해놔. 당겨질 때 블루 먹기 편하게. 오른쪽이다, 레드. 레드 오른쪽, 레드 오른쪽.
블루 직진이야.
소드필 제집.
그리고 아노바시 도발해.
구슬 먹고.
아, 나 죽었어, 전발.
태음이 해줘야 돼. 상영님이나.
뭘 기다리는 거야 이 새끼 안 쏘고.
우리 3초 남으면 갈 거야.
아, 존나 들어와.
지금 일어나면 아무거나 도발해야 된다.
와. 와. 우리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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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이번에 2, 우리 직진이야.
그냥 찢어져. 못 봤으면 그냥 못 봤으면 찢어져.
우리 직진.
존나 역겹다. 에밀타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이거.
와. 와서 구슬 먹어. 해제 준비.
해줘봐.
이게 컴퓨터 마우스로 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건가 이게.
나온다. 튤립 1번.
슐림 해제.
아, 그럴 수도 있어. 패드로 하면 더 안 됐어.
에밀타임 3, 2, 1 해제. 해제! 태움 3, 2, 1 해제.
이렇게 못하지. 진짜 게임 되게 족같이 해가지고.
<clears throat> 옴눈이 3, 2, 1 해제.
어쩔 수 없어. 나 같은 사람도 깨야 된다.
감상령이 3, 2, 1 해제.
<laughs>
됐어.
시형 모드가 있나봐.
타카즈만 밀어.
아, 맞아. 그런 거. 아무튼 스토리 보는 게임이니까.
어디가 있어?
오우, 씨, 겨우 잡았다, 겨우 잡았어. 야, 무시하고 냄새만 밀어. 다른 거 기미 생각하지 마.
옆에 칠게.
냄새만 밀어. 퍼포 나오니?
오, 진짜.
오! 우후!
진짜.
어, 잡았어요? 오.